어, 초기화 됐대.
42장. 어, 내가 했어.
아, 초기화는 그 메뉴가 또, 명령어가 따로 있어?
어, 그 초상화에서 오른쪽 클릭하면 돼.
음,
초상화 오른쪽 하면은 파티장이 instance 초기화 하기가 있어. 메뉴가.
어, 여기도 하루 한 번이야?
어, 여기 영웅 난이도는 무조건 하루 한 번이고, 영웅 난이도의 던전은. 신화 던전은 일주일에 한 번.
어,
그리고 공격대 던전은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만 아이템 획득이 가능하고,
또 만났네, 또 만났어.
공격대 던전은 신화는 얘네 이것처럼 네임드가 한 번 잡으면 안 나오고,
주인님, 당신께서 주신 일을 행했습니다. 이제 축복을 내려주소서.
음,
너의 희생, 네
어이씨, 한 방에 죽었네.
뭐야, 죽였어?
충성심을 증명하는구나.
아니, 또 있어.
그래, 넌 자격이 있다.
어,
왜 한 방에 죽지, 얘네 근데?
일어나라. 이제부터 네 이름은 스발라 소로우 그레이브다.
어, 딱 20%.
이
오, 딱이네.
좋아, 딱 좋아.
감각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일단은 무기라도 좀 빼놓고 있어야지.
저는 당신의 것입니다. 왕이시여.
첫 번째 시험이 기다린다. 초대받지 않은 손님들을 처치해라.
당신의 이름으로 저들에게 죽음을 선사하겠습니다.
얘가 네임드가 팝업이 너무 오래 걸려갖고 현역 때도 몇 번 안 잡아봤어.
오라, 스컬지의 적이여, 내
음,
항상 그냥 요, 저 앞으로 계단 내려서 들어가면은 네임드 패스가 됐거든.
너에게 리치왕의 강대함을 보여주겠다. 너의 영혼까지 짓밟아주마.
오! 왜 이렇게 죽냐, 이렇게?
바로 해주네.
야, 이거 리셋 한번 다시 해야겠다.
왜?
이따가 내가 걸리면 네가 도발을 해갖고 스컬지 괴물을 그 등상 위에다가 올려놓고 네가 걸리면 내가 도발해서 땡겨올게.
음,
어? 전투 풀렸는데? 이 리셋 되나 보다.
네임드가 어디까지 와야 리셋이 되는 거지?
어, 아까 여기까지 다 따라왔는데?
그거는 아마 앞에 있는 쫄들일 거야.
아니야, 아까 진짜 끝까지 쫓아오는 거 내가 봤어. 너가 리셋 안 되면 나가자고 그래갖고 안 따라오나 계속 보고 있었거든.
네임드가? 음. 어, 이번엔 그냥 좀 쉽게 넘어갔나 보다.
자, 3트.
이거 진짜 안 되는 사람은 몇 시간씩 하거든.
어?
장비 다 벗어야겠다. 아니야, 얘는 애들이 더 있어서 괜찮지 않겠지? 피통 2500밖에 안 되지만.
너?
어, 얘 기다리고 있어?
어.
스컬지 괴물이 다 죽어버리면 리셋하면 또 나오니까. 와, 야, 장비 빼니까 완전 하나도 안 다른데? 피가?
이게 장비 빼도 안 단, 아, 얘니가?
어, 이거 봐.
그래도 피 다네, 많이 다네.
3분의 1씩, 아, 데미지 3분의 1밖에 안 돼.
좋다, 좋다.
장비 다 찼을 때랑 비교했을 때.
어차피 안 죽잖아, 지금.
그치.
너의 영혼까지 짓밟아 주마.
일단 도발 스킬 대기하고 있어.
걸면은 저 스컬지 괴물한테 거는 거지?
어, 얘를 반피를 빼고 일단. 아씨, 기력이 없다.
죽음이 다가온다.
있어. 어, 너한테 쏜다, 이제. 요거 지금 딱 위치 좋아.
좋아. 저 칼 떨어지는 거지?
어, 칼을 맞추면 돼.
호각?
그러면 의식 일격 디버프 때문에 스컬지 괴물이 죽고, 와, 잡으면 돼, 이제.
아, 좋아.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아주 좋아. 하고, 이제 탈 것 주는 애 잡으러 가자.
아, 같은 던전이야?
어,
오케이.
얘네 좀 잡아봐봐. 내가 원래 뭘 끼고 있었는지 모르겠네. 47, 50.
반만 껴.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잡으면 되는 거라서
아, 그냥 잡기만 하면 돼?
드랍이 관건이라서.
여기 세워져 있는 것들은 뭐야? 박제해 놓은 거네?
얘네도 네임드야. 봐볼래?
어. 아, 얘네도 냄드라고?
어. 저 끝에 있는 애가 네임드고, 이제 이거를 클릭을 해서 얘네 굳어있는 걸 풀면은 싸울 수 있어.
움직여? 응. 불쌍해. 기껏 다시 부활했는데 태어나자마자 <laughs> 이마 딱밥 맞고 죽어버렸어.
내가 어제 와우하다가 몬스터가 너무 불쌍했던 적이 있었는데 뭘 잡다가 그렇게 느꼈지? 기억이 안 나요.
아, 갑옷밖에 안 주네. 여기서 확률적으로 나온다 이거지?
아, 오른쪽에 있는 용이야. 생긴 거.
아, 얘야?
어, 쟤 타고 가는 거.
아, 저놈이 아니었구나. 다행이다. 좋다.
얘네 잡으면 창이 떨어져, 바닥에.
어,
그거를 주워다가 지금, 아니다. 이 앞에 있는 작살 발사대 있잖아.
어.
여기다가 얘가 사정권에 들어옵니다라고 안내가 뜰 거야.
떨 때. 어, 어.
어, 그때 세 개를 맞추면 내려와.
오케이.
피도 눈물도 없는 것들아.
학살자 스카디 잡으면 돼.
이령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공격이라고 내가 제대로.
제발.
안 나왔어.
아, 얘도 하루에 한 번?
이제, 어,
하긴, 이게 뭐 쉽게 나오면 또.
이제 타나리스로 가야 돼.
오케이.
타나리스가 어떻게 가는 데가 있어? 음, 코드는 어떻게 가는 게 좋지? 타나리스. 가젯잔, 가젯잔이 빨갛지. 몽고, 울둠. 오그리마로 한 번에 가면 좋을 텐데, 어떻게 갈까? 북풍의 땅으로 일단 가자.
응.
아니다. 수정노래 숲에서 오그리마를 가면 되겠다. 어찌됐거나 날아가야 되니까. 울부짖는 현만에서 얼라이언스는 배 타고 딴 데 갈 수 있었는데 호드는 없나 보다, 그게. 없진 않을 것 같은데 맵에서 안 떠.